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른푸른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쉐보레 스파크 차량이고 타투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육만 팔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상품화된 지 한 삼 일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딱 들어오자마자 제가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찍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색상은 핑크핑크 <laughs> 핑크색이지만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 여성분이 타기에 딱 알맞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여기 안개등 보시면 네, 백화 현상도 없고 깨짐이나 네, 그런 것도 아예 없다는 거, 장기수도 아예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이 라인 딱 보시면 문콕이나 장기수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투톤, 여기 컬러가 너무 너무 예쁘고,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조금, 네, 여기에 이렇게 기스, 장기수가 조금 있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깨짐.
그리고 여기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상태 보시면요, 흰색이에요. 흰색 휠인데 여기는 조금 장기수가 있어서 좀 흰색으로 좀 이렇게 매니큐어를 칠해놨다는 거 <laughs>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트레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네, 뒤쪽에도 좀 이렇게 매니큐어를 <laughs> 칠해놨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 문에는 이제 이거를 좀 저는 제거를 하고 좀 새 걸로 붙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거는 다양하고, 다양하고 이쁜 게 많으니까 그런 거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후면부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이제 썬팅지도 뭐 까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한번 보실게요.
후면부 공간 보시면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네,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킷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폴딩까지 돼서 네, 앞으로 접으면 넓게, 아주 넓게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후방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테일 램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측면부 라인 보시면 장기수나 문콕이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뒤쪽 이 열 공간, 이 열 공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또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과 차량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어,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육만 팔천삼백삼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여기 가운데 블랙박스 투 채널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네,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여기 씨디 넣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에프에이엠 음, 볼륨 소리 너무 잘 들리고요. 그리고 여기 에어컨, 네, 이렇게 온도 조절도 잘 되고 시원한 바람, 그리고 이렇게 뜨거운 바람, 네, 아주 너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도 이렇게 뻑뻑한 게 좋으신 거 아시죠? 되게 뻑뻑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armrest도 뭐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네, 파워 기능, 모드 기능, 뒤쪽에 볼륨 조절 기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 소리 듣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엔진 소리가 이렇게 경차가 좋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미세 누유나 누유가 없는 완전히 깨끗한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고요. 내려서 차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또한 전국 최저가에 완벽하게 완벽하게 관리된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관심이 있거나 정말 문의를 주시고 싶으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